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여름철부터 급격한 상승세를 보이며 오 강 경쟁에 뛰어든 데에는 외국인 투수 라이언 와이스 이십팔 의 기여가 결정적이다. 임시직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된 이후 더욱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한화의 에이스로 자리 잡았다. 와이스는 지난 사 일 광주 기아와의 경기에서 칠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세 개의 안타, 한 개의 홈런, 무사사구, 여덟 개의 탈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뛰어난 모습을 보였다. 칠 회까지 안타를 전혀 허용하지 않은 채 사사구 없이 경기를 펼쳤으며 오 회에는 삼 루수 노시환의 송구 실책을 제외하면 완벽한 투구를 이어갔다. 칠 회까지 투구수가 육십구 개에 불과해 노히터 기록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러나 팔 회 초 선두타자 나성범에게 첫 안타인 솔로 홈런을 허용한 후 추가로 두 개의 안타를 맞고 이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교체되었지만 그의 투구는 여전히 인상적이었다. 최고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의 직구 마흔네 개를 중심으로 스위퍼 스물일곱 개, 커브 열여덟 개, 포크볼 세 개를 구사하며 강력한 피칭을 선보였다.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장신을 자랑하는 투수는 강력한 직구와 함께 변화구의 위력을 발휘했다. 특히 우타자의 바깥쪽, 좌타자의 몸쪽으로 급격히 휘는 스위퍼는 그야말로 눈부셨다. 이는 지난해 엠브이피를 차지한 후 메이저리그로 돌아간 에릭 페디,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투구를 떠올리게 했다. 이 투수는 우타자뿐만 아니라 좌타자에게도 적극적으로 변화구를 던졌으며 제구가 약간이라도 틀어지면 좌타자의 몸에 맞출 수 있는 공을 몸쪽으로 정교하게 휘어지게 만들었다. 사 회에는 소크라테스 브리토가 와이스의 몸쪽 깊숙한 스위퍼에 헛스윙을 했다. 이외에도 큰 낙차를 자랑하는 커브를 결정구로 활용하며 위력을 발휘했다. 최고 타자 김도영과의 맞대결에서도 과감히 몸쪽 승부를 시도하며 공격적인 투구를 선보였다. 비록 불펜의 난조로 승리를 놓쳤지만 와이스는 한화의 오에서 사 연장 승리를 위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시즌 성적은 십이 경기 칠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에서 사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삼, 탈삼진 칠십칠 개를 기록 중이다. 칠월 이십팔일 잠실 엘지전 이후 한화와 정식 계약을 체결한 후 육 경기 삼십구 이닝에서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영팔, 탈삼진 마흔다섯 개로 리그 최고의 투구를 보여주고 있다. 최근 사 경기로 범위를 좁히면 삼 승, 평균 자책점 일 점 영영, 이십칠 이닝 삼십육 탈삼진으로 압도적인 성적을 자랑한다. 와이스와 정식 계약을 체결한 이후 한화는 십팔 승 십 패, 승률 점 육사삼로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 와이스의 투구 내용이 인상적이지만 평균 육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불펜의 부담을 줄인 점이 가장 큰 효과로 작용했다. 만약 와이스가 없었다면 한화는 사 위 두산과 일 점 오 경기, 오 위 케이티와 일 경기 차로 육 위에 머물며 가을야구 진출 경쟁에서 밀렸을 것이다.
지난 유월 중순 리카르도 산체스의 부상을 대체하기 위해 합류한 와이스는 미국 애틀랜틱 독립리그에서 활약하다가 한국 무대에 들어왔다. 메이저리그 경험이 없는 투수였기에 기대치는 그리 높지 않았다. 한화는 그의 가능성을 보고 임시로 영입했으나 그는 예상보다 빠르게 적응하여 칠월 이십팔일 잠실 엘지전 이후 정식 계약을 체결했다. 산체스의 팔꿈치 부상 회복이 지연되면서 한화는 와이스와의 동행을 계속하기로 결정했다. 당시까지 와이스는 육 경기 삼십이와 삼분의 일 이닝에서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일팔을 기록했다. 대체 외국인 선수로서는 우수한 성적을 보였고 이닝 소화력도 좋았으나 강력한 인상은 부족했다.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삼 할 대 점 삼영구로 약점이 드러나기도 했다. 정식 계약이 거의 확정된 상태였지만 백 퍼센트 확정된 것은 아니었다. 이로 인해 다른 팀들도 한화의 결정에 신경을 곤두세웠다. 여러 팀들이 외국인 투수 교체를 검토하며 와이스를 주목하고 있었던 것이다. 순위 싸움을 벌이고 있는 팀들이 외국인 투수 교체로 승부수를 띄우려 했고, 만약 한화가 와이스와의 정식 계약을 포기하고 다른 팀이 그를 영입했다면 현재의 오강 판도는 크게 달라졌을 것이다. 이처럼 다른 팀들 또한 와이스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다. 한화 역시 이를 인지하고 있었고 큰 모험보다는 안정적인 와이스와의 계약을 선택했다. 결과적으로 이 결정은 대성공이었다. 정식 계약 이후 와이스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으면서 기술적인 변화도 일으켰다. 제구가 더욱 안정되었고 포크볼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을 일 할 대 점 일구영로 대폭 낮췄다. 약점을 신속하게 개선하며 단기간에 완성형 투수로 변신했다. 와이스는 사 일 기아와의 경기를 마친 후 팀의 승리에 기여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 선발로 나설 때마다 승리에 기여하는 것이 정말 기쁘다 고 전하며 일선발이라는 타이틀은 가을야구 전까지는 의미가 없다. 팀과 가을야구가 우선이다. 사 위든 오 위든 가을야구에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가능한 한 많은 경기를 이기도록 하겠다. 남은 시즌이 매우 기대된다. 고 소감을 밝혔다. 한화 이글스는 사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뱅크 케이비오 리그 기아 타이거즈와의 원정 경기에서 연장 십 회에 오에서 사로 승리하였다. 이날 선발 투수로 나선 와이스는 칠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구십이 개의 공을 던지며 삼 피안타 일 피홈런, 무사사구, 팔 탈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견인했다. 지난달 삼 일 기아와의 경기에서는 오 이닝 동안 구 피안타 일 피홈런, 원볼넷, 이 탈삼진, 사 실점으로 다소 아쉬운 투구를 선보였던 와이스는 이날 기아와의 재대결에서 압도적인 피칭을 펼쳤다. 최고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빠른 공과 극단적으로 휘는 스위퍼로 기아 타선을 완벽히 제압하였다.
오 회 이 사까지 완벽한 피칭을 이어갔으며 칠 회까지 노히트 행진을 기록했다. 일 회 말에는 박찬호를 유격수 직선타로 잡아내고 소크라테스와 김도영을 연속 삼진으로 처리한 후 이 회 말에는 최형우와 나성범을 각각 뜬공으로 김선빈을 이 루수 땅볼로 아웃시켰다. 삼 회 말에는 이우성을 헛스윙 삼진으로, 한준수를 초구 파울플라이로, 박정우를 초구 일 루수 땅볼로 잡아내며 공 일곱 개로 이닝을 마무리 지었다. 사 회 말 박찬호가 헛스윙 삼진을 당한 후 소크라테스와의 대결이 경기의 클라이맥스였다. 와이스가 볼카운트 원볼에서 투 스트라이크에서 던진 사 구에 스위퍼는 처음에는 스트라이크존 중앙으로 날아가는 듯했으나 순간적으로 소크라테스의 몸쪽으로 휘어지며 소크라테스는 헛스윙을 하고 삼진을 당했다. 와이스는 그 후 김도영을 초구에 일 루수 뜬공으로 처리하고 십구 만에 이닝을 마무리했다. 오 회 말에는 좌익수 뜬공과 나성범의 유격수 땅볼 이후 김선빈 타석에서 삼 루수 노시환의 실책으로 이날 첫 출루를 허용하며 퍼펙트 기록이 깨졌다. 그러나 와이스는 흔들림 없이 이우성을 초구에 유격수 뜬공으로 돌려세우며 이닝을 끝냈다. 와이스는 육 회 말과 칠 회 말에도 삼자 범퇴로 호투를 이어갔다. 특히 칠 회 말은 단 여섯 개의 공으로 마무리했다. 칠 회까지의 투구수는 단 육십구 구에 불과했다. 와이스는 팔 회에도 당연히 마운드에 올랐으나 선두 나성범에게 던진 스위퍼를 통타당하며 홈런을 허용. 이날 첫 피안타와 실점을 기록했다. 이후 와이스는 이 사 후 한준수와 박정우에게 연속 안타를 맞고 박상원에게 마운드를 넘기며 이날 투구를 마무리했다. 박상원은 위기를 막으며 추가 실점을 방지했다. 리카르도 산체스의 부상을 대체하기 위해 한화와 임시 계약을 체결한 헤일리 브록 와이스가 계약 만료 후에도 연장 계약을 체결하며 시즌 종료까지 팀과 함께하게 되었다. 류현진과 함께 에이스 역할을 수행했던 와이스는 이날 경기에서 강력한 투구로 한화 팬들을 다시 한번 사로잡았다. 경기 종료 후 한화의 공식 인스타그램은 와이스의 투구 장면 사진을 게시하며 지금 당장 여권을 챙기세요. 숨길 필요가 있으니 여권 뺏어라 헤일리 브록 와이스 라는 유머러스한 글을 올렸다. 이에 와이스의 아내 헤일리가 여권 가져가 라고 댓글을 남기며 화답했다. 케이비오 리그 팬들 사이에서는 성적이 좋은 외국인 선수의 여권을 뺏거나 태우라는 농담이 자주 오간다. 방송 인터뷰에서 직접 여권 뺏어라 는 발언을 했던 헤일리는 이 밈을 잘 알고 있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해온 만큼 센스 있는 댓글로 한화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다. 하지만 아쉽게도 와이스는 완벽한 투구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챙기지 못했다. 한화가 사에서 일로 앞서던 상황에서 구 회 말 실책으로 한 점을 내주고 교체 투수 주현상이 김선빈에게 투런 홈런을 맞아 사에서 사 동점이 되며 와이스의 승리 기회도 사라졌다. 다행히도 한화가 연장전을 승리로 이끌며 와이스는 웃을 수 있었다.